만나면 나쁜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옛날에 어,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로고송을 다시 듣고 텔레비를 엠비씨를 시청할 수 있는.
지금도 나이 드신 분들은 언론에서 나온 말이 다 사실이라고 믿으세요. 근데 저희는 이제 믿지 않습니다, 언론을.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못하신 거예요. 지금 저희가 언론에 대해서 불신을 갖게 만든 거는 바로 여러분들이세요. 그 인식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바꿔 나가셔야 되고요. 아시다시피 저희는 뭐 배움도 길지 않았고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저희도 이뤄냈잖아요. 이제 여러분들도 저희보다 훨씬 잘나신 분이고 많이 배우신 분들이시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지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의 뜻대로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화이팅 해주세요.
<clears throat> 개인, 개인적으로 제가 지인들하고 재작년에 예, 한번 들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근데 그냥 시민의 한 사람으로 가보자. 아, 제가 그때는 뭐 해직 상태였기 때문에 그래서
김장겸을 몰아내고 엠비씨를 되살리자!
만회를 해야 된다. 아, 이건 국민들한테 해야 되고 유족들한테 해야 되고 그리고 그냥 우리 언론인들이 스, 스스로 태어나는 계기로 삼아야 된다. 그 계기가 바로 세월호에 대한 어, 보도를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다시 진실을 정리하고 정리해내고 그다음에 대안까지 마련하는 그런 언론인으로서의 역할을 다시 하는 거. 어, 저는 곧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지만 어, 그게 그 계기를 마련해 준 게 유족들이고 국민이라는 것 끝까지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눌러봐봐.
응, 응,
빨갛게 되지? 이게 녹화가 되는 거예요.
응. 이게 된 거야?
어.
그러면?
그럼 다시 빨간 거 눌러봐요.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손님 오셨습니다. 세월호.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셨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잘 오셨습니다. 네, 일찍 도착하셨네요. 예. 앉으시죠. 예.
고민 고민을 했는데 며칠을 그냥, 근데 어떻게 의외로 그냥 시간이 됩니다도 아니고 그냥 영광스럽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예, 예. 아우, 제가 당연히, 당연히 유가족 저기 사일육 티비에 제가 인터뷰는 영광이죠. 제가 왜냐면 그 언제지? 한 삼 년 됐나요? 그때 제가 저희가 찾아가서 우리 파업하고 이제 다시 싸울 때 인사드리고 그때 인터뷰한 이후로 저희가 제가 이제 보도국장 하면서 사실 세월호 문제는 신경을 많이 썼는데, 예, 예, 저희가 열심히 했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예, 예, 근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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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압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가족들 앞에서는 말씀을 하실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어, 근데 뭐 그렇다고 뭐 내놓을 만한 그런 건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예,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사장이 돼가지고 안 그래도 제가 안산에 한번 인사드리러 가는 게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이제 사월 십육일에 뭔가 행사가 있으면, 예, 예, 제가 그때 찾아뵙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는데 먼저 이렇게 인터뷰 하자고 하시니까 저야 뭐, 예.
네. 아니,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뭐 보도국장 계시고 이제 안산에서도 뵙고 이제 저희 집사람은 이제 합창단 우리 엠비씨 노조 할 때 로비에서 합창단이 와서 예, 그때도 이제 집사람이 하고, 오늘은 원래 저 혼자 하는데 오늘은 조금 이렇게 요런 그림을 좀 찍고 싶어서 집사람한테 이제 부탁을
네. 맞아요. 그때, 그때 했었죠. 예, 예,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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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같이 두, 두 분이 같이 오셨구나.
전화를 드리면 드릴 때만 해도 아, 그냥 우리 박성제 사장님 정도면 좀 만나주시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냥 용기를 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예, 아유, 뭐, 예, 예. 당연히 잘하셨습니다. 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엠비씨 파업하는 걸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잘 몰랐다고 저는 모르겠어요.
예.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그 당시엔 좀 그랬죠.
근데 잠깐 어디서 나왔는데 참 부끄럽게도
예. 예. 네.
제 속으로 솔직하게 정말 저것들 좋은 직장에서 배부르러 가지고 저거 하는가 보다.
네, 네.
정말 참 너무 부끄러운데 그런 줄 알았었습니다.
네, 아닙니다. 그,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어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지나고 나서는 이제 알았습니다.
네, 네. 저희가 사실 그 임금이나 무슨 노동 조건 이런 거 가지고 파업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예, 한 번도 없고 대부분은 이제 그 방송을 장악하려는 어떤 그런 권력 집단이나 낙하산 사장하고 싸우면서 파업을 했지, 한 번도 저희 뭐 근로 조건 뭐 이런 거 가지고 파업을 한 적은 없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무슨 오해를 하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예, 엠비씨가 뭐 파업했다더라, 쟤네들 뭐 연봉이 뭐 얼만데, 예? 예, 또 그러냐, 뭐 이, 이런 집단 이기주의 밥그릇, 예, 이런 얘기들을 말, 많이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이렇게 살면서 어리숙하게 살았는지.
네.
그래서 참 제가 이제 방송 그러면 엠비씨에 고정을 해놨던 사람이라 뭐 저, 저와 같은 사람이 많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저희 아마 대부분이 저희 가족들 성향이 좀 그랬었던 것 같은데 저희들이 유독 엠비씨에 대해서 감정이 좀 안 좋은 게 이제 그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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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쉽게 말하면 어, 내 편이었는데 이게 이게 보도가 좀 이상하니까 저희들이 이제 거꾸로 이제, 이제 원망이 <laughs> 모든 언론의 원망이 거의 엠비씨에 그냥 투하되는 그런.
그렇죠. 네. <laughs> 네. 예. 그때 그랬죠. 예, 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죄 드리려고 그때 찾아갔던 거고요. 예.
그 오셨을 때도 사실 실질적으로 그냥 엠비씨에 근무하는 기자들 이제 이런 개념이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거기 오시는 분들이 제일 언론의 투쟁의 일선에 서셔서 진짜 따로 좀 물러나야 될 사람들은 정작에 자리를 버티고 있고 그 사람들이 사과를 해야 될 그 상황에서 힘드신 분들이 어떤 그런 투쟁의 역사에서 그분들이 와서 사과하면 제가 그때 참 카메라가 막 덜덜덜덜덜 떨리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예.
이, 어, 사실은 이건데 본심은 이건데 또 그렇다고 거기다 대놓고 제가 어, 참 이분들이 싸운 길이 참 힘들게 싸웠 또 그럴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엠비씨 통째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밖에서 보면 뭐 다 똑같죠.
<laughs>
다 똑같은 엠비씨지. 누구는 싸워도 내, 뭐 기자고 누구는 뭐, 뭐 무슨 부역했던 기자고 이렇게 구분이 안 가니까 저는 다 이해합니다.
그렇죠.
그것도. 예.
그리고 그 과거에 저질렀던 우리 언론, 엠비씨 언론인들, 이제 그 당시에 주도적으로 했던 사람들의 잘못을 저희가 다 또 안고 가야 된다고, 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구제기억이라고 그 저 기생충하고 같이 이제 다큐 좀 그 부분이라도 좀 엠비씨에서 좀 할애를 해서 한번 좀 돌려주실 수는 없는지 이제 저희
예, 예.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다큐. 예. 어, 예. 제가, 제가 한번 확인, 그 논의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
이제 그래서 이거 생방이 좀 나가야 될 텐데 뭐 사장님 혼자 결정하신 일은 아니고 그렇다고 또 이제 코로나 전국에서 그런데 저희들 입장에서 또 사월 십육일이 돼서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그런 언론적으로 좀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몇 시, 몇 시죠, 행사가?
보통 항상 네 시 십육 분에 사월 십육일이라 해마다 이제
아, 네 시 십육 분에? 예, 예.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합니까?
시간 아마 한 보통 평균 보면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예, 예. 제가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네, 근데 그 한 시간 반을 다 저희가 아마 생방하기는 힘들 거예요.
그렇겠죠.
왜냐면 그 시간에, 그 시간, 응?
네. 총선 다음 날, 총선 다음 날이었어요.
예, 예, 총선 다음 날이고, 예, 그 다음에 다섯 시부터는 정규 뉴스가 하고 정규 프로그램이 반영되는데 네 시 십육 분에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다섯 시까지 한다든가, 어?
총선 다음 날. 네. 음, 음.
예, 그, 뭐 하여튼 그런 게 가능할 것 같, 같습니다. 네, 네, 제가 그거는 제가, 어, 바로 논의, 논의를 하겠습니다. 네. 네, 세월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엠비씨의 새로운 사장이 된 박성제라고 합니다. 제가 약 삼 년 전에 우리가 그 파업을 할 때 안산에 찾아가서 부모님들께 사죄 인사를 드리고 또 거기서 눈물까지 흘렸던 그런 기억이 지금 생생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당시 파업 이후에 저희가 김장겸 사장을 이제 몰아내고, 어, 저희가 복직을 해서, 어, 저는 일 년 팔 개월 동안 보도국장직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늘 잊지 않았던 것은 당시 세월호 부모님들께 저희가 사죄하고 인사드리면서 가졌던 마음, 저희가 돌아가면 제대로 된 언론으로 다시 태어나겠다. 그리고 세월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진상규명 부분이랄까 아니면은, 어, 유가족들의 목소리, 그리고 우리 사회가 세월호라는 상처와 이 비극을 어떻게, 어, 우리가 다시 계기로 제대로 된 안전한 사회로 다시 태어나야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천착하는 그런 뉴스를 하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고요. 어, 저희가 힘은 다, 힘이 닿는 대로 여러 가지 그 보도를 해왔습니다. 근데 물론 부모님들 보시기에 엠비씨의 그동안의 세월호 관련 보도나 프로그램들이 또 마음에 성에 안 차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어, 초심을 잊지, 잊지 않고 어, 또 저희가 세월호 참사 당시에 에, 저희 엠비씨를 비롯한 많은 언론들이 저질렀던 여러 가지 그 행태들, 그런 것들을 늘 반성하는 그런 차원에서 저도 어, 보도국장의 임무를 수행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특히 어, 저는 우리 뉴스, 엠비씨 뉴스를 늘 이렇게 지휘하면서 우리가 왜 기레기라는 이름으로 그 시민들 그리고 시청자들께 조롱받고 비난을 받게 되었는가를 잘 생각해보자. 아, 우리가 이 기레기란 말이 세월호 참사 당시에 처음으로 많이 시작된 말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유가족들의 처지 그리고 참사의 어떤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어, 선정주의적인 보도, 그 다음에 팩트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는 거, 그리고 무분별한 어, 정부나 아니면은 기관의 발표를 받아쓰기 하는 거, 어, 그리고 지나친 속보 경쟁, 취재 경쟁 이런 것들로 인한 어, 눈살 찌푸려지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저희가 많은 비, 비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행태를 다시 그 하면 안 되겠다. 아, 이런 게 바로 어, 세월호를 겪으면서 언론이 다시 거듭나야 하는 그런 원칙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요. 그, 그래서 엠비씨 뉴스를 그런 원칙 하에서 되살리는데 많은 애를 많이 썼습니다. 다행히 시청자들이 조금씩 알아주셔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어, 저희가 예전에 엠비씨 뉴스와 엠비씨 시사 프로그램의 그 위치를 많이 돌아왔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사장이 된 만큼 더더욱 어떤 그런 원칙, 그런 저널리즘 원칙을 잊지 않고 이 부모님들 그리고 세월호 관련된 이 많은 시민들이 안타까워하고 바람직하게 우리 원하시는 그런 언론의 모습을 공영방송 엠비씨의 책임자로서 어, 계속 지켜나가도록 제가 다짐을 드립니다. 어, 특히 이제 곧 육 주기가 어, 다가오는데 제가 또 세월호와 관련된 저희가 할 수 있는 보도를 어, 그 육 주기를 맞아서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엠비씨는 어, 항상 세월호 가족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공영방송이 될 것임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스스로 고백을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 그동안에 엠비씨 안 봤습니다, 사장님.
예.
근데 요즘 봅니다.
네, 예.
얼마 안 됐습니다.
네.
많이 살아남았던데요.
네, 네.
알고 계시는지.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예. 제가 그거를 잘해가지고 사장까지 됐습니다. <laughs> 사무실인데 내려있다가 지금. 아예.
투쟁하라 투쟁! 신재영 팔천 원 투쟁!